들리는 OX 퀴즈. 상속세 및 증여세법. 파이널 핵심 정리. 챕터 삼 상속 및 증여재산의 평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에이아이 보이스입니다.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로 구분하시오.
일 번. 상속세 및 증여세가 부과되는 재산의 가액은 상속 개시일 또는 증여일 현재의 시가에 의하여야 하므로 상속재산의 가액에 가산하는 증여재산의 가액도 상속 개시일 현재의 시가에 의해 평가하여야 한다.
X. 상속재산의 가액에 가산하는 증여재산의 가액은 증여일 현재의 시가에 따른다.
이 번. 상속세 및 증여세법상 시가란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성립된다고 인정되는 가액을 말하며, 이러한 시가로 보는 가액이 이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 시가로 보는 가액의 평균액을 시가로 한다.
X. 시가로 보는 가액이 이 이상인 경우에는 평가기준일을 전후로 하여 가장 가까운 날에 해당하는 가액에 의한다.
삼 번. 상속 또는 증여재산에 해당하는 상장 주식은 평가 기준일 이전, 이후 각 이 개월간 공표된 매일의 한국거래소 최종 시세가액의 평균액으로 평가한다.
오.
사 번. 중견기업이 발행한 주식을 포함하여 최대 주주 및 그와 특수관계에 있는 주주 등이 보유한 주식은 일반적인 주식평가액에 그 주식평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가산하되 보유 주식의 발행법인이 중소기업인 경우에는 이러한 할증평가를 하지 아니한다.
X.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직전 삼 년 매출액이 평균 오천억 원 미만인 중견기업이 발행한 주식도 할증 평가를 하지 아니한다.
오 번. 자산총액 중 부동산 비율이 사십 퍼센트인 법인의 비상장 주식은 일주당 순손익 가치와 일주당 순자산 가치를 삼 대 이의 비율로 하여 가중평균한 가액으로 평가한다.
X. 비상장법인의 주식은 일주당 순손익가치와 일주당 순자산가치를 가중 평균한 가액과 일주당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 중 큰 금액으로 평가한다.
육 번. 비상장법인의 주식으로서 법인의 설립 시부터 존속기한이 확정된 법인으로서 평가기준일 현재 잔여 존속기한이 이 년 이내인 법인의 주식 등에 대하여는 해당 법인의 순자산가치에 해당하는 금액으로만 일주당 가액을 평가한다.
X. 상장법인의 주식으로서 법인의 설립 시부터 존속기한이 확정된 법인으로서 평가기준일 현재 잔여 존속기한이 삼 년 이내인 법인의 주식 등에 대하여는 해당 법인의 순자산가치에 해당하는 금액으로만 일주당 가액을 평가한다.
칠 번. 상장된 국공채 등은 평가 기준일 이전 이월간 공표된 매일의 최종 시세가액의 평균액으로 평가한다.
X. 시가 산정이 어려운 경우 상장된 국공채 등은 평가기준일 이전 이월간 공표된 매일의 최종 시세가액의 평균액과 평가기준일 이전 최근 일의 최종 시세가액 중 큰 금액으로 평가한다.
팔 번. 세법에서 정하는 공동주택은 국세청장이 토지와 건물의 가액을 일괄하여 산정고시한 가액으로 평가한다.
오.
구 번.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를 원칙으로 하며 지가가 급등하는 지역으로서 세법이 정하는 지역의 토지에 대하여는 개별 공시지가의 법정 배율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에 의하여 평가한다.
오.
십 번. 일반 건물은 지방세법상 시가표준액으로 평가한다.
X. 일반 건물은 건물의 신축가격, 구조, 용도, 위치, 신축연도 등을 참작하여 국세청장이 매년 일 회 이상 산정고시하는 가액으로 한다.
십일 번. 상품 및 제품 등의 재고자산은 평가 기준일 현재의 장부가액으로 평가한다.
X. 처분할 때 취득할 수 있다고 예상되는 가액으로 평가하되 그 가액이 확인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장부가액으로 평가한다.
십이 번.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의 기준시가가 없는 경우의 평가액은 평가 기준일까지의 불입한 금액으로 한다.
X. 평가 기준일까지의 불입한 금액에 평가 기준일 현재의 프리미엄을 가산한 금액으로 평가한다.